하겠습니다. 두 분의 영원한 사랑을 증거하는 서로의 반지가 끼워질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예물은 특별히 우리 신부님의 조카이신 양서하 양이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찍을게. 잘 가이드만 해줘. 내가 찍을게.
내빈 여러분들 큰 박수로 우리 양서하 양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찍을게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뜨거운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우리 도움을 준 양서하 양께 여러분들 뜨거운 큰 박수로 화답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